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에서 스포츠 분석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프로토왕 니크라고 합니다. 10월 17일 야간 경기 분석 방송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외 축구 MLB 분석 방송 해볼게요. 네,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 경기들 리뷰 좀 한번 해보고 넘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어제 제가 데이터로 몰빵으로 다저스 승 토론토 7.5 오버 갔는데 몰빵인데 들어왔습니다. 몰빵 메인 들어왔습니다. 다저스 승 7.5 오버. 그 다음에 어제 경기 요코하마 2.5 프렌 농구 승 5패 무 네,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원주 DB 154.5 오버, 한신 5.5 언더. 이거는 낙이 됐는데 메인 들어왔습니다. 메인 한 개 들어왔습니다. 뭐 그리고 뭐 그전에도 이건 아마 그 전날 야간 경기겠죠. 아르헨티나 승 시애틀 6.5 오버 들어왔고, 그 다음에 무승부도 들어왔습니다. 모로코 무, 아르헨티나 햄무 들어왔고 배당 높죠. 그 다음에 제가 금요일부터 아마 화요일까지 쉬었는데 이때도 4연승 했습니다. 4연승. 뭐 보시면 다 뭐 이거는 굳이 제가 말을 안 할게요. 그냥 보시면 읽으면 되는 거니까. 그리고 또 제가 제 스펙을 말해드리면 제가 9월 16일에 복귀를 해서 10월 1일까지 총 17승 3패 했습니다. 뭐 엄청나게 승률 좋았죠. 이때 같은 경우에는. 네, 아무튼 간에 지금 제 스펙은 이렇고, 뭐 최근 그대 경기력 뭐 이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지금 결과가 매우 좋게 나오고 있는데 당연히 제가 뭐 분석도 잘하겠지만 일단 초이스도 좀 잘한다는 걸 좀 볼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근데 당연히 기본적인 거는 분석이 일단 잘 되고 있죠. 그러니까 뭐 데이터 안 받으신 분들도 잘 골라가 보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뭐 단편적인 예로 아마 이건 어제일 건데, 근데 한신 경기 제가 뭐 한신 5.5 언더, 요코하마 2.5 프렌, 그 다음에 승 1패 무를 봤는데, 승 1패 무는, 네, 아무튼 승 1패 무를 봤는데, 아무튼 승 1패 무는 뭐 그렇다 치고 한신 5.5 언더 틀리고 요코하마 2.5 프렌 들어왔죠. 근데 소뱅 승 받고 소뱅 승 들어왔죠. 국내 농구 한 경기 제가 KCC 3.5 프렌, 그 다음에 농구 승 1패 무, 그 다음에 154.5 오버 다 들어왔죠. 농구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제가 말한 걸로 저는 경기를 겁니다. 어디 갔죠? 아, 여기 나와 있네요. 요코하마 2.5 프렌, 농구 승 1 5패 무, 원주 154.5 오버, 한신 5.5 언더.
네, 잘 골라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매우 성적이 좋은데 유튜브 지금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눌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, 지금 성적이 좋은데 많은 사람들도 다 볼 수 있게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, 그다음에 제가 게시판에 글 올리거나 동영상 올릴 때 알림을 받으실 분들은 구독하실 때 모든 알림 설정하시면 다 알림이 가니까 그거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서론이 좀 많이 길었는데 바로 경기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시애틀하고 토론토 경기. 지금 뭐 두 팀 다 지금 타격이 올라와 있는 상태죠. 근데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, 저는 이 경기는 승패 쪽으로 이제는 건드리는 거는 좀 무의미하다고 봅니다. 이제 두 팀 다 실점을 좀 할 수 있는 투수라 생각이 되고, 저는 지금 타격이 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이 경기는 승패 쪽으로 건드리기보다는 전 7.5 굉장히 오버 쪽으로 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설명을 구질구질하게 뭐 이상한 말 같은 거 안 합니다. 뭐 당연히 아는 말들 안 하고 그냥 핵심만 집어서 말을 해드리겠습니다. 당분간은 뭐 설명 뭐 길게 한다고 뭐 좋은 거 없죠. 짧게 말하고 뭐 좋은 선택지를 제가 말해드리면 되는 거니까 일단 그런 식으로 일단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네, 시애틀 경기는 7.5 굉장히 오버 쪽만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저스하고 밀워키 경기. 다저스는 오타니가 등판하는데 지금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죽었죠. 일단 많이 죽은 상태이고 타격이 많이 죽은 상태입니다. 타격이 많이 죽은 상태이고, 근데 이 경기는 지금 다저스하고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다저스가 이미 지금 분위기를 너무 많이 끌고 왔습니다. 분위기에서 너무 지금 압도를 하고 있고, 오타니가 나오고 지금 밀워키는 미정인데, 저는 이 경기는 다저스 승 쪽으로 보겠습니다. 지금 너무 분위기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밀워키 쪽으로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다저스 승 쪽으로 볼게요. 오늘도 어느 번호 그냥 패스할게요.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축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물 한 모금만 마시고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뭐 제가 뭐 늘 말하지만 금요일하고 월요일에 해외 축구는 보통 좀 질이 좀 떨어지는 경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뭐 그 점 참고 한번 해보시고, 그냥 지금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을 해드리는 겁니다.
자, 미들즈브러하고 입스위치 경기 보겠습니다. 뭐 최근 두 팀 다 뭐 괜찮게 지금 플레이를 해주고 있죠. 뭐 입스위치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좀 승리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경기는 아무리 입스위치가 뭐 최근에 승리를 하고 있다고 해도 그거는 홈에서의 1, 원정에서 입스위치의 경기력은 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. 그리고 미들즈브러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는 괜찮게 경기 운영을 해주고 있고, 저는 이 경기는 미들즈브러 프렌 쪽으로 보겠습니다. 미들즈브러가 역배를 받았는데 홈에서는 충분히 입스위치랑 붙으면 비빌 수 있는 경기를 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저 미들즈브러 프렌 쪽으로 보겠습니다. 제가 그저께는 말을 안 해드렸고 어저께는 제가 뭐 승 1패 무, 승 5패 무 제가 말을 해드렸죠. 오늘도 그냥 말을 해드릴게요. 자, 이 경기도 뭐 미들즈브러 무 쪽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고배당 노리실 분들은. 근데 제가 무, 햄무 같은 거 말해드리는데 이건 고배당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근데 PSG하고 RC 스트라스부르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두 팀 다 지금 상승세를 달리고 있죠. 일단 상승세를 달리고 있고, 당연히 PSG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강팀이고 스트라스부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괜찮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, 저는 이 경기는 당연히 뭐 PSG가 강팀인 건 맞습니다. 강팀인 건 맞는데 일단 배당을 좀 적게 받았죠. 배당을 적게 받았는데 이건 2프렌이 있습니다. 2프렌이 있는데 2프렌이 배당이 1.97이나 되는데 이 경기는 RC 스트라스부르 2프렌 쪽으로 보겠습니다. 저는 PSG가 그렇게까지 뭐 압도적으로 이길 것 같지는 않아 보이기 때문에 저는 RC 스트라스부르 2프렌이면 충분히 가져가 볼 만한 경기인 것 같습니다. RC 스트라스부르 2프렌 쪽으로 볼게요. 그 다음에 언오버는 3.5 균제 언더로 볼게요. 그 다음에 유니온 베를린하고 묀헨글라드바흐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. 유니온 베를린도 그렇고 묀헨글라드바흐도 그렇고 일단 두 팀 다 좀 답이 없는 팀들이죠. 일단 하위권을 달리는 두 팀이고, 뭐 그래도 좀 더 우위에 있는 거는 저는 유니온 베를린이라 봅니다. 묀헨글라드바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승리를 못하고 있죠. 승리를 못하고 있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도저히 지금 묀헨글라드 쪽으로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경기는 유니온 베를린, 묀헨글라드바흐 뭐 승패 뭐 그다음에 핸디캡도 건드릴 수 있겠지만 그냥 무승부 정도 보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무승부 고배당으로 노리실 분들은 무승부 쪽으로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이게 주말에 있는 경기였다면 저는 거들떠도 보지 않았을 경기입니다. 근데 뭐 지금도 제가 승패, 뭐 언오버, 핸디캡 말 안 하는 거 보니까 사실 뭐 패스하는 수준이긴 하겠네요. 이 경기는 한 무승부 정도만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비에도와 에스파뇰 경기 보겠습니다. 일단 이 경기는 오비에도가 최하위권을 달리고 있는 팀이죠. 제 기억은 아마 4득점 14실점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 도저히 이 성적으로는 오비에도 쪽으로 볼 수는 없는 경기입니다. 당연히 에스파뇰이 우위에 있는 경기, 에스파뇰 쪽으로, 아니 에스파뇰 사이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경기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에스파뇰 승 사이드니까 에스파뇰 승 쪽으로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2.5 균제 언더 쪽으로 보겠습니다. 저는 이 경기는 사고가 난다면 에스파뇰 무 정도 나올 경기라 보고 전 에스파뇰 승무 쪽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경기 다 설명을 해드렸고 마음에 맞는 거 있으시면 잘 조합해서 잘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프로토왕 니카였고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구독하실 때 알림 설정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에스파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비에도와 에스파뇰 같은 경우는 승무 쪽으로 제가 말씀해드렸는데 저는 에스파뇰이 그래도 솔직히 약간 승하고 무가 저는 약간 확률상 비슷해 보입니다. 근데 조금 더 가고 싶은 거는 한 무승부 쪽으로 좀 보고 싶네요. 전 에스파뇰 승무가 확률이 좀 비슷해 보이지만 뭐 굳이 한 개를 고른다면 무승부 쪽으로 보겠습니다. 방금 제가 말한 선택지들 6번, 5번, 4번, 3번, 2번, 1번 다 참고 한번 해보시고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.